저는 며칠 전에 신의 악단이라고 하는 영화를 봤습니다. 영화 내용을 보면 북한이 기독교계에서 돈을 지원받기 위해 가지고 가짜 예배당을 짓고 가짜 찬양단을 만들어 가지고 가짜 부흥회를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다 가짜죠. 예배당도 찬양단도 다 가짜입니다. 온통 가짜 천지인데 그 가짜를 하는 중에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핍박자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기독교인을 잡아 죽이는 공산주의자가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저도 그런데 대북 사역을 하시는 분에게 이런 비슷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된 다음에 북한하고 교류를 많이 했잖아요. 우리 교회도 많이 북한을 도왔습니다. 근데 북한을 바로 도운 게 아니라 조선 그리스도 연맹이라고 하는 단체를 통해서 북한을 도왔거든요. 그러니까 조선 그리스도 연맹은 사실 가짜죠. 한국 교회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만든 가짜 단체죠. 그러니까 평양에 칠골교회와 봉숙교회라는 교회를 만들어 놓고 영화가 똑같아요. 가짜 목사 세우고 가짜 교인들 모아다가 막 이렇게 예배 드리는 쇼를 한 거죠. 근데 놀랍게 그 가짜 예배를 드리는 중에 드렸는데 진짜로 그 중에서 믿는 사람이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그 영화를 보면서 그때 들은 얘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가짜로 했는데 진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예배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요, 믿게 됩니다. 섬기게 되고 봉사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살게 되고요, 믿음으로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삶으로 보여주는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용사요 위대한 왕입니다. 누구도 상대할 수 없었던 골리앗을 다윗이 이겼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 우리나라 광개토 대왕과 똑같아요. 이스라엘 역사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한 위대한 왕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다윗을 부를 때는 용사, 왕, 그 앞에 꼭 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예배자입니다. 다윗은 용사이기 전에, 위대한 왕이기 전에 다윗은 예배자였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부를 때 이렇게 불렀거든요. 너는 내 마음에 쏙 드는 자다. 그렇게 불렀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이렇게 부른 거는요, 골리앗 이기고 난 뒤가 아닙니다. 왕이 된 뒤가 아닙니다. 골리앗 이기기 전에, 왕 되기 전에 미천한 목동으로 들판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 다윗을 향해서 너는 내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용사나 왕이 먼저가 아닙니다. 예배자가 먼저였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니까 용사가 되고 왕이 된 거죠. 다윗의 삶은요, 다윗이 드린 예배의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다윗처럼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 은혜를 공급받기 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예배, 축복받는 예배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저드슨 코넨이라고 하는 분이 쓴 춤추는 예배자 다윗이라는 책을 보면요, 다윗이 이렇게 은혜 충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윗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배에 반영했기 때문에. 좀 말이 어렵죠? 다윗 세상 속에서 경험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예배를 드렸다는 말입니다. 이 말이 이런 거죠. 다윗이 골리앗 이겼잖아요. 야, 내가 잘해서 골리앗 이겼어. 이렇게 우리가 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내가 골리앗 이겼어. 그렇게 믿었다고요. 그 믿음 가지고 다윗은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다윗은 미천한 목동인데 왕 됐잖아요. 야, 내가 운이 좋아서 왕이 됐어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어. 그렇게 믿었어요. 그 믿음 가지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거죠. 즉 일상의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뜻이 있음을 믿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했어요. 그 예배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고 그 예배가 다윗이 축복받은 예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떻게 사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여기 여러분 온 거 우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여러분을 이 시간 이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 가지고 예배할 때에 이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뭐 이런 말 많이 있잖아요. 뭐 뭐 해라, 뭐 뭐 하지 말아라 이런 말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하라, 하지 마라, 그 앞에 있어야 될 말이 있어요. 그건 뭐냐? 받아라. 먼저 받아야 돼요. 은혜를 받아야지 해야 될 일을 할 수 있어요. 은혜를 받아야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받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 가지고 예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소재는 분쟁이에요. 우리 1절을 다시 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고린도 교회 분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분쟁하지 말아라고 이렇게 썼어요. 편지를 고린도서에.
여러분, 세상에 쓸데없는 게 분쟁입니다. 분쟁하다 보면 거기에 힘을 쏟느라고 정작 해야 될 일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분쟁이 있으면 발전이 없어요. 분쟁이 있는 가정 행복할 수 없어요. 분쟁이 있는 나라 발전할 수 있습니까? 분쟁이 없는 곳이 발전합니다. 분쟁이 없을 때 가정도 행복해지는 것이고요. 분쟁이 없을 때 교회도 은혜롭게 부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쟁을 만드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분쟁을 없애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이게 오늘 말씀 여러분 나누고 간 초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분쟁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분쟁을 없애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의 초점입니다. 첫째, 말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 10절을 다시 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그래요. 분쟁에 대한 말씀의 첫 번째 교훈이 뭐죠? 말이에요. 말이 결국에는 분쟁을 만드는 것도 말이고 분쟁을 없애는 것도 말이라는 겁니다. 말이 제일 중요하죠. 특히 오늘 이 말씀이 주는 말에 대한 교훈은 뭐냐 하면요, 출처가 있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회 분쟁이 있다는 얘기를 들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썼잖아요. 그런데 누구를 통해 그 소식을 들었는지 정확히 출처를 밝혔어요. 우리 11절을 보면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 분쟁이 있다는 말 누구한테 들었어요? 글로에라는 사람한테 들었어요. 글로에는 여성인데 아마 이름만 대면 누구나 다 알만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말함에 있어 가지고 출처를 정확하게 밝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에 뭐가 있어요? 신뢰가 있죠. 그 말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출처를 밝힐 수 있는 말을 해야 됩니다. 출처를 밝힐 수 없는 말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출처를 안 밝히는 말 대표적인 이런 거죠. 누가 그래요? 목사님 누가 그래요? 사람들이 다 그래요. 누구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사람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출처가 없잖아요. 이런 출처를 밝히지 못하는 말들은 사람들 간의 신뢰를 무너뜨려요. 그리고 분쟁을 만들어요. 우리 이런 말을 하는 습관 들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무엇보다 출처를 밝히지 않은 말은요, 가치가 없어요. 추사 김정희, 단원 김홍도, 뭐 유명한 우리나라 예술하는 선조들 아닙니까? 그분들의 그림 한 점, 글씨 한 점이 얼마나 비쌉니까? 근데 그분들이 쓴 것 같고 그분이 그린 것 같은 그림인데 값어치가 없는 게 있어요. 뭐예요? 낙관이 없는 거예요. 낙관은 도장이잖아요. 내가 했다는 도장이 낙관이잖아요. 아무리 이 사람이 그린 것 같아도 낙관이 없으면요, 그 그림은 그냥 값어치가 없는 거죠. 같은 그림이라도.
출처는 말의 낙관입니다. 출처가 없는 말은 낙관이 없는 그림과 같아요. 값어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 값어치 없는 말이 분쟁을 만들고 갈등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출처가 없는 말, 출처를 밝히지 못할 말은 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고 귀담아 듣지 마십시오. 출처가 있는 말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재석 씨 다 우리가 좋아하는 MC잖아요. 국민 MC. 이 사람 보면 참 내가 이렇게 보면 요즘 연예인들 뭐 사고 쳐가지고 막 추락하는데 오래 가요. 보면은 인격이 훌륭한 것 같아요. 이분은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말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말이 그 사람 인격이잖아요. 참 말을 품격 있게 해요. 인터넷 보니까 유재석 씨가 말을 잘하는 뭐 유재석이 추천한 10가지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니까 딱 두 가지 제가 마음에 와닿는 말이 있어요. 나누고 싶어요. 첫째는 뭐냐? 말을 독점하지 말라. 말을 독점하면 적이 많아진다. 내 말만 많이 하지 말고 남의 말 들으라는 얘기죠. 내가 말 많이 하면 듣는 사람 싫어요. 제가 이 얘기했더니 아침에 집사람이 설교하는 중에 저를 보고 웃더라고요. 저보고 말 좀 그만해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집에서 설교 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찔리는 마음으로 이걸 뽑았어요. 여러분, 말을 많이 하면 듣는 사람 싫어합니다. 잘못하면 나는 실컷 말했는데 적만 만드는 그런 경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들으려고 하십시오. 두 번째 유재석 씨 한 말입니다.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마라. 그 사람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말라는 거죠. 뒷담화 하지 말라는 거겠죠. 여러분의 언어 생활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말로 여러분의 인격을 드러내십시오. 여러분 말을 통해서 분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분쟁을 없애는 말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를 죽여야 됩니다. 12절 볼까요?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파가 4개가 있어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창립한 목사님이에요. 그러니까는 바울파는 어떤 사람이겠어요? 창립 멤버, 개척 멤버일 거예요 아마. 아볼로는 현재 고린도 교회 목사님이에요. 그러니까 아볼로파는 현재 목사님 판 거예요. 게바파는, 게바는 베드로잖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잖아요. 그럼 게바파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내가 원조야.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파는 누굴까요? 내가 진짜 원조야. 베드로보다는 예수님도 원조잖아요. 우리 저기 저 신당동 가보면 여기 원조 떡볶이집 있고 그 옆에 뭐 있어요? 진짜 원조 떡볶이집 있잖아요. 그 옆에는요 진짜 진짜 떡볶이 원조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파 그런 사람들이겠죠. 이렇게 네 개의 파로 서로 나눠져 가지고 서로 분쟁을 했습니다. 왜 파가 나누고 분쟁했을까요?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나으니까. 나. 내가 저 사람보다 옳아. 내가 저 사람보다 맞고 내가 저 사람보다 나아. 그러니까 서로 파를 나눴겠죠. 분쟁했겠죠. 문제는 뭐예요? 항상 내가가 앞에 나. 내가가.
거기 하나님이 나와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와야 될 자리에, 성령님이 나와야 될 자리에 누가 나오느냐? 내가 있는 거예요. 내가를 앞세우면 분쟁이 일어나요. 어떤 분이 신앙이 좋은 분인데 주일 됐는데 사정이 생겨서 본교회를 못 가고 집 가까운 교회로 예배를 드리러 갔대요. 근데 그 교회 예배가 이분하고 신앙 컬러가 안 맞아요. 그분 표현에 하면 너무 시끄럽더래요. 찬양도 시끄럽고 기도도 시끄럽게 하고 심지어 목사님 설교도 시끄럽더래요. 아, 시끄러워. 너무 시끄럽고 힘들다. 도무지 이런 시끄러운 예배 어떻게 성령이 임하시겠어. 너무 투덜대면서 힘들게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대요. 그 집에 와서 이제 세수를 하려고 거울을 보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더래요. 너 오늘 힘들었지? 너 때문에 나도 힘들었다. 비판하고 정죄하고 이게 예배에 투덜대는 너 때문에 내가 힘들었다. 그러시더래요. 그리고 한마디 더 하시더래요. 나는 참 좋았는데 너 빼고 다른 성도들은 참 좋았는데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고 이분의 얼굴이 화끈거렸다고 그래요. 여러분, 조용한 예배만 예배인 건 아니잖아요. 화려한 예배만 예배인 건 아니잖아요. 다 예배잖아요. 우리가 어떤 예배는 은혜 받고 어떤 은혜 못 받으면 그건 믿음이 약한 거죠. 정말 믿음의 사람은 어떤 예배든 간에 뭐 해야 돼요? 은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취향이 너무 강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이 너무 강하고 내 취향이 너무 강하고 내 주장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어요. 잠재적으로 분쟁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예배 은혜 받을 수 있는 열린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런 내가 강한 우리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꾸 본질이 아닌 것에 집중을 해요. 거기 매달 집착을 해요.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네 개의 파로 나뉜 직접적 원인 세례 때문에 그래요. 바울에게 세례받은 사람은 바울파가 되는 거예요. 아볼로에게 세례받은 사람은 아볼로파가 되는 거고, 게바에게 세례받은 사람, 베드로에게 세례받은 사람은 게바파가 되고, 이 그리스도파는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예수님 그렇게 세례 준 적이 없는데 학자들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뭐 이들은 모두 내가 저 사람한테 받은 세례가 진짜 세례고 더 나은 세례라고 주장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진 겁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는가 하는 건 세례 본질이 아닙니다. 누가든지 간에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잖아요. 바울도 아볼로도 베드로도 다 세례 줄 때 누구 이름으로 해요? 자기 이름으로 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거든요. 때문에 다 누가 했든지 간에 그건 예수님의 세례를 받은 겁니다. 누가 세례를 받았는가 하는 거, 주었는가 하는 거는 본질이 아니에요. 세례 본질은 뭐냐? 죽음입니다. 원래 세례는 침례죠. 머리 끝까지 다 물에 잠궈요. 물에 넣어요.
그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옛사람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 사람으로 살아난다고 하는 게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세례에 대해서 뭔가 논쟁하려면은 누가 전나로 논쟁하면 안 되고 내가 내 옛사람이 얼마나 죽었느냐, 그런 걸로 얘기해야 되죠. 예. 근데 본질이 아닌 일로 지금 본질이 아닌 거에 매여서 나눠졌잖아요. 여러분 대부분 보면은 본질이 아닌 것 때문에 분쟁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우리나라 초기에 여러분 방석 까는 것 때문에 교단이 나눴어요. 처음에 방석이 없었거든요. 근데 방석을 깔고 이제 바닥에 예배드리기 시작했는데, 이제 방석파는 방석에 앉아서 편하게 예배드리자는 사람이고, 반방석파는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방석을 깔고 앉아 예배할 수 있느냐, 방석 깔고 반대했어요. 그분들이 우리 봤으면 아마 망했다고 그럴 거예요. 앉아서 예배드리니까. 그것 때문에 싸우다 결국 교단이 나눴어요. 본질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방석을 깔고 예배드리면 어떻고 없이 예배드리면 어때요? 근데 본질이 아닌 걸 가지고 고집하다가 결국에는 나눠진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가정이나 혹은 뭐 교회나 다른 주장하고 있는 거 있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본질입니까? 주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말하시고자 하는 그겁니까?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그거 가지고 여러분 고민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 주님 말씀하신 그거 가지고 여러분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본질이 아닌 것을 매이지 말고 본질을 바라보십시오. 내가 주장하는 게 본질이 아닌데 그냥 내 고집을 꺾을 수 없어서, 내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없어서 계속 주장하고 밀고 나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본질을 바라봐야 되고요. 그 본질을 바라볼 때 분쟁이 다 풀어지는 거예요. 그 본질은 뭐냐? 내가 죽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는 죽음의 종교에 보면은 세례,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십자가, 죄인이 내가 죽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으면 새 사람이 살아나요. 죄인이 내가 죽으면 부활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죽어서 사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내가 죽어야 되죠. 내가 죽으면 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옵니다. 우리 믿음에서 야곱 있죠. 야곱의 집안이 진짜 분쟁 그 자체의 집안이. 야곱이 아들이 많잖아요. 12명인데 그 중에서 요셉을 너무 편애해요. 다른 아들은 다 거지같이 입혔는데 요셉한테는 최고 메이크옷을 다 입힌 거예요. 형들이 당연히 화가 나죠. 요셉을 미워했어요. 얼마나 미워했는지 요셉을 죽이려고 그랬다고요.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하여튼 그때부터 이 야곱 집안은 분쟁이 끝날 날이 없다고요. 그런데 언제 끝나느냐? 넷째 아들 유다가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분쟁이 끝이 났어요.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됐잖아요. 형제 몇 명을 잡아놓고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풀어준다 그랬어요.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을 내놓잖아요. 왜냐? 요셉에게 갔던 이 편애가 베냐민에게 옮겨간 거예요. 죽어도 못 내놓는다 그랬어요. 그때 유다가 나서요. 만약에 베냐민을 못 데리고 오면 제가 죽겠습니다. 제 아들도 죽겠습니다.
유다가 죽겠다는 말에 야곱이 감동을 받아요. 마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베냐민을 내줍니다. 그때로부터 이 야곱의 가정에 분쟁의 영이 사라집니다. 형제의 관계가 회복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공동체 안에 분쟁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뭐 교회에서 어디든지 간에 분쟁을 푸는 방법은 뭐죠? 그건 내가 죽는 겁니다. 또 내가 죽을 때 하나님 그 사람을 높여요. 유다가 넷째 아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유다를 영적 장자로 삼아요. 유다의 가문에서 다윗 왕이 나왔어요. 솔로몬이 나왔어요. 유다의 자손들이 대대손손 왕했어요. 그러다 마지막에 누가 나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서 나왔어요. 첫째 아들, 자기를 죽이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그의 가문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가 죽으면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삽니다. 그리고 나도 삽니다. 여러분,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뭐 몸도 다 마음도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는데 스트레스를 한국말로 바꾸면 뭘까요, 여러분? 뭐 마음고생 정도 되지 않을까요? 마음고생. 우리가 여러분 마음고생할 때 어떻게 풀어요? 저는 이제 새벽 기도가 참 도움이 돼요. 이렇게 마음고생할 때가 있잖아요. 새벽에 나 기도하다 보면은 그 고생을 하는 마음이, 힘든 마음이 내려놔주면 평안이 와요. 뭐 달라진 건 없어요. 뭐 상황이 달라진 건 없는데 힘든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평안이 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 말씀 묵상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결국 제가 문제더라고요. 생각해 보세요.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저 기도하는 가운데 제 마음을 내려놨을 뿐인데 평안이 왔잖아요. 진작 내려놨으면 진작 평안했을 것인데 그거를 못 내려놓고 스스로 나를 마음고생을 시키고 있었더라고요. 내가 성질이 못 돼서 스스로 고생시켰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마음고생하는 건 누구 때문 아닙니다. 다 내가 나를 고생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고생시키지 마십시오. 갈라디아 2장 10절 말씀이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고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요. 이렇게 말은 했는데, 나는 죽었다고 말은 했는데 실제로 안 죽은 거죠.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고생시키고 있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다 끝날 일입니다. 내 마음의 평안도, 가정도, 교회도, 그 평안도 다 내가 죽으면 해결될 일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하자, 하지 말자, 그 앞에 뭐가 나와 있다고 그랬습니까? 제가 받자. 여러분, 내가 나를 죽여야지. 죽어질까요? 내가 말을 좀 은혜롭게 될까요? 잘 안 됩니다. 생각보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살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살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 주신 은혜를 받으십시오. 주님 주신 은혜로 여러분 한번 죽여보십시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에, 교회에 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